밥이 없어요. 밥이.
음.
아, 밥은 있는데.
모자르죠?
아니야, 차도 있어. 그거 데우면 돼. 여기 또 있어.
아, 또 있어요?
남았어.
아, 그래요?
어, 남았어. 밥 줄게.
아, 예, 예.
그러면 집에서
뭐, 됐어,
왜?
콩, 콩, 콩.
응.
이거 좀 돌려놓고 먹게.
다 먹어 치워야 되는데. 조금씩 남은 것들.
조금만 먹으려고 했는데.
교회가 저거 다 먹었어? 교회가 다 먹었지?
밥 더 있어요, 밥. 어제 한 밥도 어제 어제 뭐 먹었지 우리가? 어, 수제비 먹고서 혹시 밥 먹을 사람 있을까 봐서 밥을 좀 했어. 아무도 안 먹었잖아. 그 밥이 그대로 어, 그, 그거 그대로 있잖아.
수제비도 남았, 남았잖아.
수제비? 수제비 해서 먹어 어제. 남은 거 집에 가져왔어. 그렇다니까. 그러면 애들 안
안 보이는데? 이런 거 안 맵지 않아요?
이거 안 먹어요?
이게 안 매워.
어, 다 먹었어요? 안 맵.
아, 먹고 있구나.
넌 매울 수가 있어. 잘 먹잖아.
아, 그래요? 반, 반만.
먹어봐. 아이고, 매운 건 먹는 사람.
먹으니까 진짜
매워?
음.
이거 신집사님이 농사 지은 거야.
근데 안 먹어.
이건 안 맵지?
먹었잖아.
농사 지은.
어.
다들
어?
맛있는 거야? 어, 진짜 맛있어.
그 지난주에 가 지난주에 가셨어.
아, 계란 후라이는 먹는데 계란 저거 찐 거는 못 먹어?
너무
매워?
어.
아니, 그렇게 안 매워요.
얘들아, 저 콘치즈 다 먹어버려.
콘치즈 지원아 다 먹어.
다 먹고 이거 라보트도 다 먹어 치워.
더 먹을까? 이만큼? 나머지 다 간다.
조금만 드셔, 괜찮아.
어, 왜, 왜, 왜?
병원 가셔야 되는, 치과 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봐봐. 안 썼는데?
치과 가야 되는데 무서워서 못 가고.
충치 생기신 거 아니에요?
하도 치과는 많이 다녀가지고
아, 아, 미안, 미안.
너도 이거야 다 내 거 없어.
내 팔이 좀 길어서.
다 남의 거. 치우고 뭐 임플란트.
그래도 금리천지는 아니죠. 아예 보죠.
맞아요, 맞아요.
형 이거 좋아하세요?
저만큼이니까.
맞아요. 다 천지야.
이거 좋아하세요? 아, 그래.
다 남이에요.
먹을 게 없.